안녕하세요. 가락동 수산시장 활어 인터뷰하는 Dalma PD입니다. 오늘은 가락동 새벽 도매수산시장 상인 인터뷰 해드리겠습니다. 새벽 네 시부터 낮 열두 시까지 도매 가격으로 수산물을 살 수 있는 곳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으로 확인하시고 천천히 시장 구경 나오세요. 아마도 가격에 종류에 두 번 놀라실 겁니다. 한낮에도 가격은 도매 가격, 여러분이 원하시는 도매시장입니다. 오늘은 좋은 해산물 득템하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여러분의 센스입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자, 오늘 수성물산부터 가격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사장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어, 오늘은 큰, 어, 이건 대물, 대물대구네, 생대구.
예, 대구, 이건 박스에 십만 원.
네. 십만 원.
예, 마리, 마리당 삼만 오천 원.
어유, 삼만 오천 원. 굉장히 큽니다.
예, 국산입니다, 이거.
국산. 한, 한 마리당 오 킬로그램 나오겠네요.
한, 한 오 킬로그램 나오겠네요.
이게 한 박스에 십만 원.
예, 오 킬로그램. 예, 십만 원.
어유, 가격 좋습니다. 자, 그럼
이건 간재미, 국산 간재미는 한 박스에 이만 원.
간재미. 예, 예. 한 박스에 이만 원. 어유, 가격 좋습니다.
고등어는 스물여덟 마리짜리가 사만 원.
사만 원. 스물여덟 마리에 사만 원. 자, 요게
가자미는 한 박스에 육만 원.
가자미. 한 박스에 육만 원. 어우, 백 마리 정도 들었다.
한 마리수는 한 백 마리 들어있겠네요.
네.
예.
요거는요.
이건 백조기인데 한, 한 박스에 육만 원.
백조기. 백조기 한 박스에 육만 원.
예.
어, 이건 돔이 큰 거네요.
이건 참돔.
참돔.
참돔인데 이거 국산.
네. 네, 국산.
마리당 만 오천 원.
마리당 만 오천 원. 어, 엄청납니다. 네.
아구는 이거 손질해 놓은 거 국산.
국산.
네 마리에 이만 원.
네 마리 이만 원. 그러면 두 마리에 만 원.
두 마리에 만 원.
어유, 가격 좋습니다. 예.
이건 국산 홍어.
홍어.
두 마리에 오만 원.
두 마리에 오만 원.
예.
네네. 자, 요거는 간재미 똑같은 거네.
이거 간재미. 간재미 이건 만 오천 원 드리겠습니다. 만 오천 원.
한 박스에 만 오천 원.
예.
예, 예.
이건 가자미인데 한 십 킬로그램 되네요.
네. 네, 십 킬로그램.
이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원.
예.
어유, 가격 좋습니다. 자, 오늘은 수성물산 가격 한번 알아봤고요. 다음, 다음 주에 한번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어달수산 한번 와봤습니다. 예, 가격 좀 알아보러 왔습니다. 네네. 안녕하세요. 자, 요거는 풀치라고 하나요, 사장님? 아, 요거는 한 박스에 얼마씩 합니까?
사만 오천 원.
사만 오천 원. 저, 요거는요, 아지?
아지.
아지. 요거는
그거는 이만 원.
이만 원, 한 박스에 이만 원. 자, 그리고 요거 성대인가요?
네, 서대. 아, 성대, 성대.
서, 성대. 예, 요거 한 박스에 이만 원.
그것도 이만 원.
예. 그 다음에 요거는요?
몰라.
볼락. 요거는 한 박스에
이만 이천 원.
이만 이천 원. 자, 요거 청어죠, 사장님?
예.
청어, 요거는요?
횟감이 되고요.
네네.
어, 만 이천 원.
만 이천 원. 어유, 가격 좋습니다. 자, 그리고 요거 저기 낀따루요. 금태죠, 금태.
네.
예, 다섯 마리.
어, 삼만 오천 원.
삼만 오천 원. 네네. 요거 사이즈별로 조금 작은 거는, 예, 예.
대 사이즈. 네, 이건 중 사이즈.
중 사이즈 요거는요, 이만 오천 원.
그거는 이만 오천 원.
자, 이게 갑오징어. 요거 국산이죠, 사장님? 네, 한 박스에 한 마리에 팔천 원씩.
팔천 원. 아니,
예, 예. 자, 그리고 고등어 한 손에는요, 오천 원. 요 노르웨이인가요?
네,
노르웨이. 어휴, 이거는 뭐 삼치가 어마무시하게 큽니다. 요거는요,
그거는 키로에 만 천 원.
만 천 원씩. 예, 예. 그 다음에, 어, 요것도 생멸치가 다 있네요.
멸치는 만 원.
만 원, 한 박스에 만 원. 자, 요거는, 사장님, 요건 무슨 게예요?
성게라고 맛있어요. 예.
털게?
황, 황.
황게? 어, 요런 건 한 박스에 이만 오천 원.
그 이만 오천 원.
자, 여기 보면, 어, 잡어 같은 거, 그 다음에 요거는, 어, 이게 서대인가요? 사장님 뭐예요?
줄서대라고, 예, 그게 제일, 서대 중에 제일 맛있는 거.
줄서대. 아, 그러면 서대, 그 다음에 요거는, 어, 전어, 그 다음에 요거는 밴댕이.
밴댕이.
한, 완전 종합 세트인데요. <laughs> 이런 건 한 박스에 얼마입니까?
잡어, 그 이만 원.
이만 원. 네네. 아유, 가격 좋습니다. 네. 자, 오늘은 한번, 어, 오달수산 가격 한번 알아봤고요. 어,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 집은 저 충무, 충무수산입니다. 충무수산. 아, 이게 저 참복입니까, 사장님?
삼복.
참복. 이건 한 박스에 얼마씩 합니까?
이만 오천 원 받습니다.
이만 오천 원. 저는 쫄복인 줄 알았는데 참복이랍니다. 이거 참복. 네. 꼴뚜기, 꼴뚜기도 있네. 꼴뚜기. 꼴뚜기 어떻게 합니까, 어머니?
꼴뚜기 횟감입니다. 회로 먹어도 됩니다.
만 원씩. 어휴, 한 봉단에 만 원씩이랍니다. 네. 자, 한번 가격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우리 어머니가 또 이제 가격은 또 잘 알려주셔.
네.
자, 어머니 해삼은요?
어떤가요?
해삼.
해삼은 이거 한 열다섯 마리, 이거 만 원.
만 원.
예, 이거는 좀 더 많은 거.
예.
이거는 한 스물다섯 마리, 이만 오천 원.
예. 이만 오천 원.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
아, 싸네. 자, 요, 예.
이거는 오천 원.
오천 원.
이거는 만 원.
만 원.
이거는 이만 원.
이만 원.
예.
자, 멍게.
멍게 칠천 원.
칠천 원. 요거 저 조기.
조기는 열두 마리 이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원.
이거는 이만 팔천 원.
이만 팔천 원.
어, 고등어는 이게 한 상자가 육만 원짜리.
육만 원짜리.
예, 한 마리 삼천 원.
삼천 원.
예. 네, 뭐 드려요?
새우는 일 킬로그램가 만 삼천 원.
만 삼천 원. 자반
자반은 한 짝에 오만 원짜리, 한 손에 오천 원.
오천 원.
예, 문어 살아있는 거는 이만 원.
문어 이만 원.
예, 일 킬로그램가 이만 원.
일 킬로그램에 이만 원. 갑오징어 작은 거 한 마리 팔천 원, 큰 놈 만 원에 판매하셨고요. 오늘 참소라 일 킬로그램에 만 오천 원에 가격이 많이 내린 모양입니다. 가격 참 좋았습니다. 자, 미더덕 한 봉지에 만 원, 참멍게 한 봉지에 칠천 원, 해삼 한 봉지에 만 원씩 판매되었습니다. 가격 굉장히 좋았습니다. 오늘도 끝물 떨이는 계속됐습니다. 한번 구경 나오셔서 시장 한번 보시죠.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전국 수산시장 활어 어패류 인터뷰하는 Dalma 피디입니다. 싱싱하고 가격 좋은 수산물을 찾아 소비자 입장에서 영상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하시면 평생 수산물 싸게 드시게끔 Dalma 피디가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